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이성호라고 하고요. 저는 이십이 년도 Computer Aided Civil and Infrastructure Engineering에서 발표된 Prompt Engineering for Zero-Shot and Few-Shot Defect Detection and Classification Using a Visual Language Pretrained Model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과거부터 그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그 도로나 아니면 건물의 결함을 탐지하려는 연구가 진행되어 왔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그 결함이 일어나는 것은 자주 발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함에 대한 그 instance는 항상 적, 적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데이터 imbalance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, 작은 결함 dataset으로도 좋은 성능의 결함 탐지 모델을 만들기 위한 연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갠과 같은 augmentation 알고리즘을 활용해 가서 어, 결함 dataset을 추가로 생성을 한다거나 아니면 transfer learning을 활용해 가지고 조금 더 적은 데이터로도 좋은 성능을 내도록 만드는 그런 연구가 진행이 되었고, 그리고 아니면 뭐 대규모 language model을 활용해 가지고 뭐 few-shot 혹은 뭐 zero-shot learning을 활용하고 있습니다. 네, 그 중에서도 Visual Language Pretrained Model, 그러니까 소위 VLP 모델은 어, customization 없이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도록 이렇게 개발이 되었습니다. 어, 그 요새 많이들 사용하는 챗지피티도 챗지피티 포도 이와 여기에 해당되는데요. 어, 대규모의 이미지와 언어 dataset을 이용해 ImageBERT, 어, UNITER 등 같은 이런 다양한 모델이 개발되었습니다. 그중 어, 클립이라는 모델은 그 간단한 모델 구조와 강력한 zero-shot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독일 교통 신호 인식 벤치마크 뭐 작업에 대한 dataset이라든지 아니면 림프절 동양 탐, 종양 탐지와 같은 그런 그 특정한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을 요하는 그런 그 zero-shot 그런 학습에서는 어 되게 안 좋은 성능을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. VLP 모델이 개발이 되면서 어, 이미지에 대한 프롬프트 설정에 대한 연구 또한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CLIP, DALL-E, 뭐 Midjourney와 같은 모델들은 그 프롬프트에 따라 이렇게 성능이 되게 크게 변한다는 이런 연구가 있었습니다. 그 클립의 원래 논문에서는 어, 어, 카테고리 어, photo of label 형태의 그 프롬프트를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하지만 뭐 추후 연구인 쿱과 같은 그런 연구에서는 어, 프롬프트를 어, 랜덤 혹은 pre-trained word embedding으로 learnable vector를 초기화시키고 그리고 클래스와 함께 text encoder를 학습시키는 것이 더 좋은 성능을 보인다는 그런 추후적인 이런 그 프롬프트 설, 초기 설정에 대한 연구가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본 논문은 어, 클립의 zero-shot 기법을 어, 이러한 그 결함 탐지에 사용하기 위해서 어떠한 프롬프트를 이렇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, 어떻게 해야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 관련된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.
어, 네, 다음은 결함 데이터가 부족을 할 때 이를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한 그 연구입니다. 연구 사례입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그 transfer learning이 있습니다. 어, transfer, 아니, 뭐 다른 이런 그 딥러닝 뭐 사전 연구와 비슷하게 어, 뭐 브이지지 십육이라든지 아니면 GoogLeNet 아니면 그 에스에스디 Lite MobileNet 브이투를 사용해 가지고 어, 적은 dataset으로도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였고요. 어, 그 다음으로는 그 data augmentation이 있는데 어, 뭐 예를 들어서 뭐 밝기, 채도, flip을 사용해 가지고 이런 그 단순하게 어, 데이터 augmentation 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갠과 같은 이런 그 augmentation, 어, image augmentation 모델을 활용해 가지고 어, 이렇게 그 어, 이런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연구 사례가 존재합니다. 네, 다음으로는 그 결함 데이터와 정상 데이터가 서로 불균형이 심할 때 이런 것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한 연구 사례입니다. 첫 번째로는 oversampling이 있습니다. 어, 클래스 가중 손실 함수를 사 용해가지고 어, 이미, 어, 결함 이미지를 이렇게 증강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어, 문제를 해결한 연구 사례가 존재하고요. 그 다음으로는 그 meta-learning 기반의 씨엔엔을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건물 외관 결함을 분류한 그런 그 연구도 존재합니다. 그리고 semi-supervised learning을 활용해가지고 뭐 씨엔엔 기반의 뭐 이런 semi-supervised나 아니면 갠을 통한 oversampling과 어, semi-supervised를 이렇게 잘 결합을 해가지고 이런 그 결함을 예측을 하는 그런 그 연구 사례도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. 그 마지막으로는 그 뭐 few-shot이나 아니면 뭐 zero-shot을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건물 외관을 분류하는 이런 연구가 존재합니다. 어, 다음은 그 본 논문에서 그 주요 그 모델로 사용하는 이런 그 클립에 대한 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클립은 자연어 지도 학습을 통해 가지고 시각적 표현을 학습하는 Vision-Language Pretrained model입니다. 어, 이는 그 텍스트 인코더와 이미지 인코더가 각각 이렇게 짝이 맞는 그런 텍스트 이미지를 이렇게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학습을 하게 됩니다. 어, 학습은 이렇게 그 각 인코더에서 피처 벡터를 추출한 다음에 이거 각 벡터에 대해 어, 같은 이런 pair라면은 그 cosine similarity가 높게 아니면은 어, 아니면 작게 이렇게 대조학습을 사용해서 이렇게 모델을 이렇게 학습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본 노, 논문에서 나와 있다시피, 아니 그 클립의, 클립 논문에서 나와 있다시피 어, 클립, 어, 클립 모델은 다양한 시각적, 언어적 작업을 위한 zero-shot 및 few-shot 능력을 이렇게 되게 강점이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클립 모델이 어떻게 zero-shot learning을 이렇게 하는지 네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그 zero-shot learning이라는 것 자체가 unseen 데이터를 입력을 받아도 seen 데이터로 학습된 지식을 전이하여 그 unseen 데이터를 unseen class로 이렇게 예측을 하는 그러한 기법을 이런 zero-shot 기법이라고 합니다.
어, 클립을 활용한 이러한 zero-shot 그 기법은 이렇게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사전에 학습된 클립 모델을 이렇게 load를 한 다음, 그리고 두 번째 dataset 내에 그 이미지를 이렇게 정규화시킨다, 어, 정규화시키고 그리고 input size를 이렇게 resize 시킵니다. 그 다음으로는 그 zero-shot을 검증할 레이블 리스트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ImageNet이라고 하면 각 클래스의 이름이 들어간, 어, 그러니까 총 이미지넷의 그 클래스가 총 천 개이니까 총 천 개의 텍스트 리스트가 이렇게 생성이 되게 됩니다. 그 네 번째로는 그 이렇게 만들어진 그 이미지와 텍스트를 각각 그 embedding을 시키게 됩니다. 그럼 다음 이렇게 embedding된 벡터를 이렇게 각각 그 cosine similar 어, softmax cosine similarity를 계산하여 어, 그 특정 어, 어, 그 처음 보는 unseen 이미지가 어떤 레이블에 속하는지 그런 확률값을 이렇게 구하게 됩니다. 이렇게 확률값이 나왔으면 이런 것을 예측을 시켜가지고 이게 맞았는지 틀리는지 어, 이렇게, 어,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요 zero-shot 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그림은 그 클립 논문에서 이렇게 실려져 있는 어, 그 다양한 dataset에 대해서 이렇게 zero-shot 학습을 했을 때, 아, zero-shot 그 프로세스를 했을 때 그 결과값인데, 어, 그 다양한 시각적 언어적 작업에서 기존 접근 방식보다 되게 우수한 이런 성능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물론, 어, 요 그 밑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건 조금, 어, 파란색처럼 뭐 되게 안 좋은 성능도 보일 것도 있는데, 어쨌든 많은 경우에서 고전적인 전이학습 방법보다 더 나은 결과를 보이고 있으며, 어, 더 적은 양의 레이블 데이터로도 더 높은, 더 좋은 성능을 이렇게 달성 가능하다라는 게 이 클립 모델의 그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클립 모델은 미래의 다양한 시각적 언어적 작업에 유용한 기반이 될 것을 이렇게 기대한다라고 이렇게 클립 논문에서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그 프롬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프롬프트는 어, 최근 챗지피티, 뭐 바드와 같은 이런 대화형 인공지능이 이렇게 등장을 하였는데요. 어, 아직 이러한 그 대화형 인공지능이 그 막 자비스나 아니면 뭐 스카이넷처럼 이런 완벽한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어, 질문의 intent를 파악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그냥 잘못된 정보를 이렇게 리턴을 해주는 이런 그 버그적 이런 정, 어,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거대 언어 모델로부터 그 되게 좋은 품질의 어, 질문을 이렇게 받기 위해서는 맨 처음 물어보는 질문, 그러니까 프롬프트를 이렇게 잘 설정을 해야 되게 좋은 결과가 나온다 라는 이러한 그 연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 다음은 아, 요 밑에 그림은 그 프롬프트 문구들의 미세한 차이에 따른 결과물의 변화에 대한 예시인데요. 이처럼 그 프롬프트를 어떻게 인풋을 하냐에 따라 어, 되게 정보가 이렇게 다른 이런 그 quality의 이런 정보가 이렇게 return이 되곤 합니다. 한 것을 어떻게 더 좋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러한 엔지니어링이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요. 어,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랑 입력 query 재구성으로 클립과 같은 사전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은 목표 정보를 더 높은 정확도로 식별할 수 있도록 이렇게 query, 그러니까 프롬프트를 이렇게 수정하는 것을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하지만 이러한 것에는 어, 어, 결과를 미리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맨 처음 어떤 것을 넣으면 어떤 게 좋은 게 나오겠다라는 것, 아니, 이런 그 원칙적인 그런 게 아니라 뭔가 결과론적인 그런 그 프롬프트 튜닝에 대한 이러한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초기 프롬프트를 어떻게 잘 구성을 하느냐 그거에 대한 건데, 본 논문은 이러한 그 초기 프롬프트 구성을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되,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프롬프트 구성에 대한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는 어, 디케이 based definition of a defect performs better as a prompt than a 지케이 based definition. 그러니까 그 도메인 지식을 활용한 프롬프트가 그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일반 general한 그런 그 구성되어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할 거다라는 가설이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도메인의 어, 도메인 프롬프트와 일반 프롬프트 사전에 대한 이런 프롬프트 비교 차이를 이렇게 분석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또 다른 실험으로는 그런 그 어, embedding한 이런 그 도메인 프롬프트나 어, general 프롬프트를 이렇게 앙, 각각 앙상블 하여 가지고 어, 이런 그 각각 프롬프트를 어, 비슷한 종류의 프롬프트를 이렇게 앙상블 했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이렇게 탐구하는 실험 또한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뭐 이렇게 그 마일드 클래스에 대한 그 defection에 대한 이런 프롬프트 예시도 이렇게 어떠한 프롬프트를 사용했는지 이렇게 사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어떤 프롬프트를 사용을 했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a list of core terms in a definition performs better as a prompt than a complete sentence definition. 그러니까 어, 이러한 그 full sentence가 좋은지 아니면은 뭐 이런 그 full sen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그 full sentence 말고 이런 뭐 불용어, 그러니까 stop word 같이 뭔가 분석에 크게 의미 없는 그런 단어를 제거하는 게 그 둘 중에 어느 게 더 좋은지를 한 비교 실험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과거 뭐, 어, 과거 machine learning을 이렇게 활용한 이런 그 텍스트에서는 그 stop word를 다 빼는 게 성능이 좋았고, 뭐 최근에 사용되는 뭐 버트라든지 뭐 지피티는 그냥 일반적으로 다 그냥 general하게 그냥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것이 어, stop word를 제거하는 것이 좋은지, 만약에 아니면 그 허용한다면 얼마만큼 넣어야 하는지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을 한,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defect image is better than the defect definition as a prompt. 그러니까 시각적 그 정보가 더 중요한지 아니면 이런 그 텍스트적 정보가 더 중요한지 이렇게 비교를 하는 실험이 되, 어, 되겠습니다. 그래서 동일한 클래스의 여러 개의 이미지를 embedding한 그 벡터의 평균을 계산하여 그 해당 클래스의 평균적인 시각 정보 영향을 이렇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해당 실험을 통해 결함 분류나 감지를 위한 그 프롬프트 최적화가 이렇게 가능이 하겠고요. 그리고 VLP 모델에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이런 그 데이터 타입이 어떠한 건지 이렇게 파악을 가능 어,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 어쨌든 그 여러 개의 이미지를 embedding 한다고 했는데 이런 것은 그 여러 개의 이미지를 그 를 사용한다기 때문에 그 본 논문에서는 이런 그 여러 개 사용한다는 것을 어, few-shot transfer와 유사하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본 논문 제목과 같이 어, zero-shot and few-shot 이러한 그 제목이 들어가는 이유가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어, Multimodal prompt with the combination of defection images and definition performs better than a single modal prompt. 그러니까 그 그냥 어 그 클립처럼 이런 그 multimodal 시각이랑 그 텍스트 이미지를 동시에 활용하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그냥 텍스트나 이미지 그냥만 사용하는 이런 single model이 더 좋은지 비교하는 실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이런 그 비교 실험은 어, VLP 모델이 정보를 처리할 때 결함 이미지와 프롬프트 사이에 간격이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PCA 이런 분석을 시행을 하고요. 그리고 이거 single model과 multimodal의 이런 그 accuracy score나 에프원 score를 이렇게 비교하는 그런 실험이 되겠습니다. 네, 실험에서 사용한 dataset은 다음과 같습니다. 어, dataset은 그 오른쪽에 그린 것 같이 오 클래스 이렇게 진행이 아, 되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zero-shot이란 그, 그 zero-shot 그런 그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그런 트런, train 데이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서 그리고 그 defection과 이렇게 classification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실험이 진행이 되었는데요. 그 defection에서는 그 천육백 개의 정상 이미지와 그리고 오십 개의 그 defection 이미지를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classification에는 그 사천팔백 개의 정상 이미지와 그 삼백 개의 defection 이미지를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 이런 그 했을 zero-shot을 측정 성능을 측정하는 그 평가 지표인데 그 본 논문에서는 그 F beta score를 사용했습니다. 여기서 그 F beta score란 그 리콜 혹은 precision에 대해 베타만큼 가중치를 부여하여 어, precision과 recall에 대한 조합 평균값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베타 값을 이로 설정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 어, defect, 아, defect image classification과 detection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 어, 여기서 classification은 그 이미지를 클래스별로 분류하는 것, 그러니까 어떤 결함인지 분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텍스트 프롬프트의 길이는 길이는 총 다섯 개가 되겠고요. 어, 여기서 그 각각에 대한 프롬프트는 각 클래스에 대한 텍스트 프롬프트 종류가 되고요. 그리고 이 종류는 더 서로 동일한 종류의 이러한 그 프롬, 텍스트 프롬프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실험은 총 그 각각이 총 baseline, 아니 baseline 그러니까 그 클립에 대한 기본 어포, 어, 기본 그 텍스트 프롬프트와 그리고 그 지케이 세 개, 아, 지케이 세 개에다가 그 지케이 세 개를 앙상블한 거 하나, 그리고 도메인에 대한 거 세 개, 그리고 도, 도메인에 대한 정보를 앙상블한 한 개, 그래서 총 아홉 번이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 디, defect image detection이 있는데, 어, 여기서 detection이란 그 이미지 batch에서 defection 이미지를 찾아, 그러니까 결함인지 아닌지 이렇게 찾아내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. 그래서 텍스트 프롬프트 길이는 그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이렇게 분류하는 이렇게 총 두 가지가 되고요. 이때 그 defection을 사용되는 것은 그 앞서 그 에이치원을 사용했던 그 디케이 혹은 지케이 아니면 뭐 baseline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실험은 총 그 각 프롬프트 종류가 총 아홉 개이기 때문에 아홉 개이고 그리고 클래스는 각 다섯 개이기 때문에 총 실험은 총 마흔다섯 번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. 그 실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그 가설이었던 그 도메인 지식 기반의 프롬프트가 더 좋은지 아니면 일반 그 지식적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이런 지식의 그런 그 용어가 더 프롬프트가 더 좋은지에 대한 그 비교 실험을 아, 가설을 검증을 했는데요. 어, 첫 번째 classification에는 그 도메인 지식 기반이 일반 지식 일반적인 지식 기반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인다라는 것이 어, 실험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어, 프롬프트를 조합을 하면은 성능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개선이 되게 됩니다. 아, 그리고 그러니까 프롬프트를 조합한 그러니까 그 앙상블이 요 그 상단에 존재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어쨌든 이런 그 프롬프트를 조합을 하면은 성능이 일반적으로 개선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그 도메인 지식 기반을 사용하는 분류에서 어, peeling이라는 클래스를 가장 분류 못했다라는 정보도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.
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detection에서, 다음 실험 detection에서는 그 도메인 지식 기반의 이런 그 프롬프트와 그리고 일반적인 general한 그 지식 기반의 프롬프트가 모두 그 CLIP의 baseline 이런 프롬프트보다 되게 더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그 여기 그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 도메인 그 지식 기반과 그 일반적인 지식 기반은 각각 앙상블한 그런 것이 되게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는데, 그리고 어, t-test 결과 그 통계적으로 서로 유의미한 성능 차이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. 그래서 즉 classification에는 그 도메인 지식 기반이 좋고 그리고 detection에는 어, 도메인 지식 기반이든 일반적인 지식 기반이든 이런 그 baseline보다 되게 좋다라는 것이 그 요 실험을 통해서 어, 나타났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그 두 번째 가설인 그 stop word에 대해서, 불용어에 대해서 관련된 실험입니다. 그래서 그 요 그 조금 밝은 색으로 칠한 게 요 stop word를 제거했을 때에 대한 실험이고, 그리고 왼쪽은 그 stop word를 그냥 그대로 넣었을 때 한 건데, 대부분의 경우에서 stop word를 제거했을 때 그, 그 화살 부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, 성능이 대부분 저하되었습니다. 그래서 stop word가 그 defection에 대한 그 핵심 정보를 전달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이미지 분류 및 탐지에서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그 stop word는 그 VLP 모델의 핵심 용어 간의 맥락적 관계를 이렇게 제공을 하기 때문에 성능 향상이 그렇게 기여를 한다라는 것을 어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Spearman rank correlation coefficient 결과 프롬프트의 단어 수는 그 zero-shot 그 classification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즉 어 그 어, 어떤 어, 이런 그 결함 탐지에 대한 그 프롬프트 아, 프로, 아, 프롬프트는 어, stop word의 개수나 stop word의 유무에 관계없이 어떻게 프롬프트를 모델이 잘 이해할 수 있는 이러한 그 프롬프트를 구성을 하는지에 대해 에 따라 되게 성능이 좌지우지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런 시각적 정보가 좋은지 이런 그 텍스트 정보가 좋은지에 대해서 이렇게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위쪽의 그래프는 그 classification이고 아래 그림은 defection, 아, detection 이런 그에 대한 실험 결과인데, 어, 클립을 통해 embedding한 어, 같은 클래스의 이미지 feature vector를 추가할수록 어, 이런 그 classification 성능이 향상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 개 이상부터는 이러한 그 시각적 정보가 이렇게 유행, 유용하다고 합니다.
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 detection에 대해서도 어, 똑같, 어, 그 classification과 비슷하게 어, 이런 그 이미지 시각적 정보를 추가할수록 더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 이 실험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. 어, 그 detection에서는 어, 다섯 개 이상부터 더 시각적 정보가 더 유용하다고 이렇게 시, 어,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텍스트 프롬프트는 어, 단일 이렇게 단일 시각적 정보보다 더 적절한, 그러니까 더 적절하고 성능이 되게 좋은 프롬프트지만 만약에 여러 시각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다면 비주얼 프롬프트가 더 적합한 프롬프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그 single modal prompt가 더 좋은지 아니면은 그 multimodal prompt가 더 좋은지에 대한 탐구가 되도록 어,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시각화 결과 어, 텍스트와 비주얼 정보를 embedding하는 방법에 어, 요 그림이 한 건데 이것이 서로 다른 분포를 보이는 것을 보니까 어, 뭔가 embedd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어, 여기서 그 분류와 어, 요 밑에 그 뭐냐 테이블을 보면은 어, 분류와 탐지 모두 multimodal이 더 좋은 성능을 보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앞선 연구와 다르게 이런 그 일반적인 지식 기반의 그 앙상블 한 것과 이미지의 조합이 어, 제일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는데요. 그 본 논문에서도 이렇게 설명을 하지 못했지만 어, 어, 그 논문에서 그 추측을 하길 어, 앞선 가설과 다른 결과이지만 텍스트와 visual embedding 정보가 그 위쪽 그 P, 어, 티에스엔이 요 embedding한 그거에 대해서 나왔기 때문에 어, 이러한 그 텍스트와 visual embedding 정보가 서로 이렇게 보완을 하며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더 앙상블한 그 multimodal 성능이 더 좋다라는 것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고 본 논문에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결론입니다. 어, 본 논문은 그 도메인 지식 기반의 이러한 그 프롬프트와 아니면 일반적인 지식 기반으로 한 프롬프트를 사용해가지고 어, 그 클립이라는 모델을 활용해가지고 어, 그 제, 어, 이러한 그 건설 현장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그 결함에 대한 detection을 할 때 어, zero-shot learning, 아, zero-shot 그 프로세스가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에 대해 어, 탐구한 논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그래서 본 논문은 그 프롬프트 세팅에 따라 어, 다음과 같이 이러한 그 contribution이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했는데요. 첫째, 어, 이런 그 도메인 지식 기반이 일반적 지식보다 더 프롬프트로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한다. 그리고 프롬프트는 핵심 영어 모음보다 완전한 문장 형태가 더 좋은 성능을 보인다. 세 번째, 시각적 정보가 문맥적 정보보다 더 만약에 시각적 정보가 더 많이, 아니, 그러니까 다양한, 다양한 시간에서 볼 수 있다면은 더 시각적 정보가 더 좋다라는 것을 밝혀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multimodal prompt가 single modal prompt가 더 좋다라는 것을 어, 네, 어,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이렇게 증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VLP 모델이 건설 현장에서 분류 혹은 검출하기 위한 이런 그 zero-shot 혹은 few-shot learning의 모델이 이렇게 기반이 될 수, 풀- 아, 클립이 이렇게 기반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사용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또 실험을 통해서 이렇게 그 accuracy라든지 에프원 스코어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아직 그 단순히 그냥 결함이라 그냥 결함이 있다 없다, 그리고 그냥 결함이다 뭐 아니 뭐 못이 박힌 자국이다 아니 뭐 곰팡이다 뭐 이런 것처럼 되게 기본적인 이런 그 분류 탐지를 하기 때문에 여전히 전문가 수준의 어 세부 결함 정보를 식별하는 것은 아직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조금 이거에 대해 한계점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후 뭔가 이런 그 세분화된 뭐 이런 걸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그 추후 연구를 통하면은 어 충분히 요 VLP 모델을 활용해 가지고 그 뭐 영화처럼 뭔가 인공지능 비서를 통해 가지고 훌륭한 assistant 에이아이가 그를 활용하는 이런 그 이미지 아니 그 defection 아, 디, 아니 그 불량 탐지에 대해서 할 수 있을 거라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출처고요. 어, 네, 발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